안녕하세요. 진아의 풍경입니다. 이 바질 씨앗은 제가 작년에 심고 또 조금 남았던, 그러니까 올해 새로 산 씨앗이 아니고 작년 씨앗이에요. 바질은 씨앗이 이렇게 작답니다. 모종 트레이에 바질을 이렇게 서너 알씩 심어주었어요. 원래 직파를 해도 나오긴 하는데요. 풀하고 뒤섞여서 나중에 이게 풀인지 새싹이 올라오는 게 바질인지 헷갈려서 막 뽑아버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모종 트레이를 이용해서 바질을 파종을 했습니다. 물을 준 다음에 이렇게 비닐을 씌워주게 되는데요. 비닐을 덮어주는 이유는 보온을 위해서도 덮어주지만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파종 20일 뒤에 매일 이제 2, 3일에 한 번씩 물을 주면서 관리를 하시면 이렇게 뽀글뽀글한 애기 바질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새싹이 올라온 뒤에는 비닐을 덮으시면 안 되고요. 햇빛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창가에 두셔야 합니다. 그래야 웃자라지를 않아요. 모종판에 심은 거는 이제 주변 분들에게 조금씩 나눠드렸고요. 저는 이렇게 마트에서 두부 사다 먹고 남은 그 용기를 버리지 않고 모아둬요. 그래서 거기다가도 파종을 해놨거든요. 그거는 제가 이제 텃밭으로 옮겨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뿌리가 굉장히 실하게 잘 났어요. 바질에서는 특유의 독특한 향이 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고소하다고 느끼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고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꼭꼭꼭 잘, 아유, 제가 또 오늘도 왼손으로 하네요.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바질은 수확할 때도 뽀드득 뽀드득 하는 소리가 나요. 굉장히 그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된답니다. 텃밭이 없으신 분들은 요거를 화분에다가 심으셔도 굉장히 잘 자라요. 한번 꼭 집 댁에서도 심어보세요. 보세요. 바질을 옮겨 심은 지 이제 딱 일주일 됐는데 벌써 이렇게 잎사귀가 풍성하게 자랐죠. 그런데 이렇게 잎이 하나, 둘, 세 번째, 네 번째 정도에서 이렇게 적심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요 위에 순따기를 하는 걸 똑 따주시면 바질이 곁가지를 내면서 옆으로 이제 풍성해져요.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.
굉장히 쉬워요. 이거 어렵게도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쉽습니다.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. 순집기를 하고 난 뒤에 바질이 이렇게 옆으로 막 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거기서 조금 더 자라면 또 순집기를 하고 또 순집기를 하고 그러면 바질을 제가 작년에 키웠을 때 거의 1m도 넘게 자라는 걸 봤거든요. 굉장히 밭에 거름이 좋고 그러면 키도 굉장히 크고 풍성하게 자란답니다. 저는 바질을 수확을 하게 되면 건조시켜서 이렇게 빻아요. 곱게 가루를 내서 음식할 때 넣기도 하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바질 페스토를 해놓으면 냉동실에 넣어놓고 겨우내 이제 파스타 같은 거 해 먹을 때 바질 페스토를 넣어서 해 먹으면 굉장히 맛이 좋아요. 올해는 수확도 하기 전에 이렇게 벌써 꽃들이 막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. 바질 꽃이 이렇게 하얗게 핍니다. 꽃도 예쁘죠? 오늘은 이렇게 바질을 씨앗으로 파종을 해서 풍성하게 키워가는 그런 과정을 영상에 담았습니다. 여러분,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요. 허브 식물인 이 바질을 댁에서도 꼭 한번 화분에라도 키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진아의 풍경을 응원해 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